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방심하다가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문제를 기회 삼아 역전을 한다면 큰 발전과 개혁이 있겠습니다. 어려운 일은 그때그때 정리해야 문제되지 않습니다. 연애운, 좋은 결실을 맺는 때입니다. 착실히 노력한 만큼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아낌없이 사랑을 표현하고 나눠주셔야 합니다. 금전은 여러분의 주장은 잠시 마음속에 넣어두시고 지금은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편이 좋겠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시작이 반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낮은 일부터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매일 착실하게 노력한다면 새로운 희망의 싹이 돋습니다. 연애운, 순간적으로 욱하여 상처가 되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설의 위험도 보입니다. 한번 엎지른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원하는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아 초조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보세요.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였다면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고 힘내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쉴 새 없이 바쁜 날입니다. 평소보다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도권을 가지고 이끄는 일이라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질 것이 뻔한 싸움이니 되도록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 오늘은 상대에게 손을 들어주세요. 상대방의 의견을 따라가야 위기를 모면합니다. 금전운, 모든 상황이 풍족해지고 명예로워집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한다면 좋은 일이 배가 될 것입니다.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토끼띠분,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나의 감사함을 표시해 보세요. 행복은 나눌수록 배가 되는 법입니다. 연애운, 사랑이 싹 트는 날입니다. 에너지도 넘치고 추진력도 강해집니다. 이대로 밀어붙여도 좋을 듯 합니다. 힘내세요. 금전운 문제가 있다면 단호하게 정리를 하셔야 합니다. 작은 불씨를 방치하면 큰 산불이 됩니다. 미리미리 예방하고 대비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용띠분, 양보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때를 위한 지혜입니다. 더 좋은 때를 기약하며 내실을 쌓는 편이 좋겠습니다. 잠시 주춤하지만 곧 회복됩니다. 연애운, 너무 지나쳤습니다. 좋은 뜻으로 시작한 일이 지나쳐서 위험에 빠진 상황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무엇을 위해 애쓰고 있는지 스스로 알아차림해 보세요. 금전운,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났습니다. 막막합니다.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판단이 어려울 때는 다음으로 미루는 것도 방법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밖으로 나가고 싶지만 캄캄한 어둠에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외부적인 상황에 의해 답답해집니다. 오늘은 행동을 삼가하고 명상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지나친 자신감은 자만이 되어 오히려 화를 부릅니다. 믿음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금전운, 혼자 감당하기엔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면 그 어려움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을 믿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말띠분, 높고 험난한 산을 겨우겨우 올랐으나 눈앞에는 또 건너야 할 깊은 바다가 펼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많은 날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인 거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망설여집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이 됩니다. 굳건한 믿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문제가 풀립니다. 금전운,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현상 유지하는 것이 낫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굳게 잡아 일을 벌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뛰어난 재능으로 지금의 문제를 잘 해결합니다. 자만하지만 않는다면 큰 성과를 이룹니다. 연애운, 진심으로 노력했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이제는 활짝 웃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걸려 불안했을 뿐 곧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겸손한 마음은 행운을 불러옵니다. 힘들더라도 항상 친절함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부패한 것들을 처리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연애운, 일이 뜻대로 풀리다 보니 욕심이 자꾸 지나쳐 위험해진 모습입니다. 결국은 들통나고 더 큰 어려움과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자중하셔야 합니다. 금전운, 바라던 결실을 이룹니다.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닭띠분, 여러분에게는 뛰어난 재능이 있습니다. 초조해하지 않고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도전한다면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답니다. 연애운, 소란스럽고 어지러운 시기입니다. 사소한 오해로 잦은 다툼이 일어납니다. 차라리 멈추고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하는 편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금전운, 꾸준히 파던 우물에서 결국 샘물을 얻습니다. 기대보다 몇 배의 큰 결실을 맺습니다. 그동안의 실패와 수고를 만회하는 달콤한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개띠분, 뜻은 좋으나 처음에는 인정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다가 점차 점차 성장합니다. 그 시기가 될 때까지 묵묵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과거의 아픔을 치유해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밝은 미소로 상대방을 맞이해보세요. 행복한 미래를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금전운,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뜻을 함께 도모하는 협력자를 만납니다. 하나로 뭉치고 화합하는 때이니 목표하는 바를 실행해봐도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돼지띠분, 감옥에 갇힌 듯 답답합니다. 거센 파도 위에 겨우 떠있는 허름한 나룻배 신세입니다. 길이 막혀 어찌할 바를 몰라 쩔쩔 맵니다. 이럴 때는 행동을 자제하고 책을 보거나 공부를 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연애운, 즐거움을 추구하되 채통은 지켜야 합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칼날 위에 달콤한 꿀물이 당신의 혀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상황이 더 악화됩니다. 밝은 해가 뜨기만을 기다리며 잠시 물러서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여러분의 주위를 가만히 둘러보세요. 정직하고 양심적이며 친절한데도 불행하게 사는 사람, 뻔뻔스럽고 못된 사람인데도 의외로 잘 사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훌륭한 사람인데도 평생 동안 이렇다 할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결국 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다. 그토록 훌륭한 분이 어째서 행복한 삶을 누리지 못했을까요? 잘 생각해보면 이런 분들은 자신의 미래가 밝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책임과 의리를 지키는 일에는 양심을 지켰을지는 모르지만 자신의 꿈이나 미래에 대해서는 소홀히 생각했던 것이지요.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는 양심을 지킬 때만큼의 의지도 적극성도 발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빌린 돈을 어떻게 갚을까 걱정만 한다든가, 의리나 양심을 잃을 때 부끄러운 모습 등 계속 어두운 이미지만 그렸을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옳고 그름의 판단 없이 의식이 그려주는 이미지대로 실현할 뿐입니다. 그렇기에 객관적으로는 훌륭한 사람일지라도 불행한 일을 겪게 됩니다.
반대로 이기적이고 나쁜 사람인데도 행운을 얻어 부유한 삶을 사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장래를 항상 밝게 그리기 때문에 판단력은 없지만 만능인 잠재의식이 그 사람의 소망이 실현되도록 힘을 보태준 것입니다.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것만으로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행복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히 떠올리고 잠재의식이 도와줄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의 내면 세계를 어두운 것보다는 밝은 것으로 더 많이 채울 때 당신은 지금의 노력만으로도 배의 성과를 거둘 수 있답니다. 그러니 완벽하지 못한 자신을 비관만 하기보다는 행복해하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